미리, 예.
미리 얘기해야지. 다음에. 이거. 사장님, 이거 사이즈 뭐라고 얘기해야 돼?
아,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,
아, 그렇겠다. 1, 2, 3, 4 중에서
이게 023, 아, 040, 023인가?
040.
040인가? 예. 이 세네 가지 되거든요.
아, 얘 뭐 8mm, 뭐 10mm 요렇게만 하면 되겠네.
그래서 들어주시면 저희가 확인해, 그렇죠.
이거 저거 판 있잖아요. 그 고무판.
공판 이렇게 없어요. 요런 거 쓰시면 돼요.
예.
요런 거나,
맞아, 맞아. 요거 두 가지 종류로 그냥 얘기하면 되겠다.
예, 예, 예.
8mm, 10mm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.
8mm, 10mm, 예,
알겠습니다. 요거랑 요거는 그냥 사진 찍어서 얘기해주면 대충 알겠죠.
예, 예, 예. 그 클램프 세트라고 하시면은, 그 고무 판이랑 요거랑 같이 예, 예,
네, 알겠습니다. 예. 같이, 세트를, 그러면 되겠다. 주문할 때 아예 세트로 같이 주문하면 되겠다.
예,
네, 알겠습니다.
예.
예.